오스코텍 입장에서는 점점 점점 더 이게 전부 다 영업이익으로 잡히는 거죠. 영업이익으로 잡히다 보니까 말 그대로 퀀텀 점프가 충분히 가능하다. 오히려 퀀텀 점프 그 이상 쿼드 점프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스코텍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오스코텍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다음 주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사만 오천팔백오십 원을 충분히 지금 돌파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응집력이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이, 이 매수세가 지금 장난이 아니죠. 오늘 외인들 오늘 하루 동안에 어마어마한 물량들을 지금 싹쓸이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강하게 들어왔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 지금부터는 유한양행처럼 이 고점을 점점 더 높여가면서 자, 전고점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자, 그런 아주 예쁜 자리를 만들어줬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전고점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 단 수급의 섹터 이동이 있지 않는 이상 어, 지금 상황에서는 제약바이오 쪽으로 굉장히 강하게 매수세가 쏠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이 기대감을 점점 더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과연 목표가를 얼마나 잡고 갈 것인가? 자, 이게 이제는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강프로가 실시간으로 이 매도 타점, 매도 타점을 문자로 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스코텍 목표가, 매도가 실시간으로 문자로 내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오스라고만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타점 목표가 잡히는 대로 바로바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부분 일절 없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편안하게 문자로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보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강프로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이런 부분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버튼 있죠. 따봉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미국 증시를 보더라도 우리나라 증시를 보더라도 결국에는 지금 반도체가 완전히 지금 죽상이죠. 반도체가 죽상이다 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반사이익으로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확 쏠렸었어요. 하지만 지금의 대세는 뭐다? 지금의 대세는 바로 이 제약바이오다. 왜 그러면 제약바이오가 이렇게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느냐? 일단은 이 약가 인하에 대한 부분, 그러다 보니까 씨디엠오라든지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우리나라가 전통적인 강자죠. 자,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자, 여기에다가 뭐 트럼프가 됐건 해리슨이 됐건 전부 다 약가 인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강하게 지금 추진하려고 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밀러 같은 경우에도 이 임상 삼 상에 대한 상호 교환성, 임상 삼 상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자, 이제 없애잖아요. 없애기 때문에 오히려 제약바이오한테는 훨씬 더 기회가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계속해서 강하게 지금 쏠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을 높일 가능성 굉장히 많고요. 자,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이 렉라자 에프디에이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으면서 리브리반트와의 이 병용요법이 과연 이게 글로벌 블록버스터로 도약 가능성이 있냐? 이렇게 봤었을 때는 가능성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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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퀀텀 점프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병용요법이 왜 중요하냐? 항암 치료제 시장에서는 이 단일요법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요즘에 뭘 하고 있죠? 이 병용요법을 점점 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중요해지고 있어요. 암 치료의 이 핵심인 내성 억제라든지 생존율 연장, 여기에서 이 병용요법을 했었을 때 굉장히, 어, 단일요법 대비해 가지고 굉장히 탁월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시장에서의 이 경쟁력으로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실제로 뭐 키트루다라든지 아바스틴 같은 이런 글로벌 블록버스터 약물들은 병용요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생존율을 굉장히 크게 향상시켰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시장 점유율을 강하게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렉라자와 리브리반트 병용요법도 비소세포 폐암 일 차 치료제로 개발이 됐고, 자, 임상 삼 상에서 타그리소 단독 요법과 비교해가지고 굉장히 우수한 결과를 도출해 냈죠. 어, 사망 위험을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시키고 무진행 생존 기간도 이십삼 점 칠 개월로 연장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타그리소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 개월 정도나 더 긴 수치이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력이 압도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거는 결국에는 이 매출로 직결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렉라자와 이 리브리반트 병용요법이 타그리소가 주도하고 있는 비소세포폐암 시장에서 상당히 강력한 이 점유율을 가지고 올, 가지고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존슨앤존슨에서는 현재 육조 육천억 정도, 육조 육천억 정도로 이제 매출을 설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렉라자가 글로벌 블록버스터로 자리 잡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반이 될 수가 있고, 자, 이십칠 년까지 렉라자가 이 병용요법이 자, 이렇게 매출 그대로 성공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렉라자가 연매출 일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르는 수익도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육백억 이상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오스코텍, 유한양행이랑 지금 육 대 사의 비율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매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스코텍 입장에서는 점점 점점 더 이게 전부 다 영업이익으로 잡히는 거죠. 영업이익으로 잡히다 보니까 말 그대로 퀀텀 점프가 충분히 가능하다. 오히려 퀀텀 점프 그 이상 쿼드 점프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스코텍을, 유한양행도 굉장히 좋지만은 오스코텍 또한 만만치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물량을 절대 뺏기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전고점을 돌파를 시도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만큼 설정할 것인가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타점, 매도는 언제 할 것이냐, 매도는 언제 할 것이냐, 이 매도 타점을 정말 잘 잡아야 되는 거고, 강프로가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아가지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편하게 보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오스라고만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강프로가 목표가 매도 타점 잡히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일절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다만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자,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우리가 또 놓치지 말아야 될 이 팔월 대박주, 재료 이슈 실적이 너무나도 확실한 기업이죠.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무조건 잡고 가야 된다. 잡고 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팔월달 대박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움직여야지만이, 행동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주식처럼, 주식시장처럼 매일매일 매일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런 투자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좀 확신으로 만들어준 이 분기 매출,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획기적으로 늘어나는데요. 자, 국가별, 제품별 수익성이 대폭 확대가 됐는데, 특히나 제가 눈여겨봤던 부분은 바로 이 수출 마진이 무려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출 마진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최소 오 년치 이상의 수주 잔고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치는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지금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는 전혀 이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우리가 확실하게 매집을 통해 가지고 강하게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명분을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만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 종목은 트럼프의 테마주로 확실하게 분류가 되고 있죠. 현재 미국 대선 해리스와 트럼프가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이렇게 초박빙으로 접전을 벌이면 벌일수록 관련 테마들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들 많이 보셨죠. 최근에는 해리스 테마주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이죠. 전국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오 퍼센트 이상 앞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월 십일 날, 다음 달이죠. 구월 십일 날 뭐가 있다? 구월 십일 날 에이비씨 방송을 통한 티비 토론이 처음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미리 미리 모아놔야지. 왜? 주가는 미리 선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팔월 대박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중동 사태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란은 이미 피해 보복을 천명한 상태이고 중동의 확전 위기가 정말 말 그대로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여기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마스가 초강경파인 신와르를 이제 새 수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각국에서는 자국민들 철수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흑색 경보를 발령을 해가지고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중동에서의 긴장감 고조 혹은 전면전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확실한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 규제 법안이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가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통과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조만간에 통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들 초비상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수급들이 이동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가장 확실한 게 재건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종목은 우리가 잡고 가야 된다. 잡고 가야지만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이라든지 대응 전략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이랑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공개가 돼버리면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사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한 수익만큼 못 먹고 나올 가능성, 오히려 수급이 꼬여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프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익을 확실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결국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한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확실하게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 돈을 벌어야 된다. 그래야지 오스코텍 이 다음 종목, 그도 그 다음 종목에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잘 나눠가지고 제대로 우리가 투자를 했었을 때 결국에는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매매 타점, 나는 오스코텍의 이 매도 타점 문자로 좀 편하게 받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 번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스라고 한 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목표가 잡히는 대로 바로바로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끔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대박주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일절 안 가지셔도 되시고요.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부분 일절 없습니다. 자, 다만 강프로가 원하는 거 딱 하나 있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자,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우리가 목표가 잘 잡아야 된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월요일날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